안녕하세요, 도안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든 연구소인데요. 여기 좀비말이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거북 마스터의 화살과 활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나오고 양쪽에 엔더 상자에는 달걀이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랑 비슷한 거죠. 여기에는 무엇을 전시해 놓는 곳이에요. 그리고 네, 여기부터 내려가 보도록 하죠. 여기는 잭오랜턴 방, 그리고 여기는 지하 통로. 이렇게 가고 여기로 이렇게 가고, 그다음에 이렇게 소원 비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기한 점이 여기 거북이로 제가 만들었어요. 근데 다음에는 중급 사이즈로 크게 해서 해볼게요. 초급 사이즈였습니다.